자, 이쪽 한 번만 봐주세요.
안희정 남경필 두 도지사는 정치 행정수도 세종의 완성을 그 출발점으로 삼자고 제안합니다. 정파와 이념을 초월해서 오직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해 함께 힘을 모아 나가겠습니다. 국회와 청와대, 대법원과 대검 등을 세종시로 완전하게 이전하는 것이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세종시를 정치 행정 수도로 완성하자는 데 뜻을 같이 했습니다. 소속 정당은 다르지만 세종시를 완성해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을 바로 세우자는 데 결의했습니다.
도지사님이 이 행정수도 이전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균형발전, 서울이 아니면 모두가 실패자가 되어버리는 이 한양 중심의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꾸고자 실제적으로 좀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건설되고 국회와 각 기관들의 행정수도에 대한 행정중심 복합도시에서의 공간이 마련된다면.